장렬하는 태양 아래 더위에 지친 애처로운 영혼이 있으니.
아, 덥다 더워. 이름 많고 날은 덥고 입맛도 없고. 어, 어 근데 오늘이네.
그렇습니다. 바로 오늘 일찍 찾아온 무더위에 지친 당신을 위한 바닷장어 보양식 프로젝트가 시작되니 첫 번째 주자는 남해 바다의 기운을 고스란히 담은 갯장어. 살이 통통하게 오른 갯장어의 영양을 고급스럽게 즐기는 갯장어 샤브샤브는 여수 여름 보양식의 대표 주자입니다. 바다의 보양식 두 번째 타자, 꼼지락꼼지락 잠시도 가만히 쉬지 않는 힘의 대명사 꼼장어. 고단백 저칼로리의 대명사 꼼장어는 담백한 수육으로 맛볼까요? 꼼장어 대 갯장어, 갯장어 대 꼼장어, 과연 여러분의 선택은? 오월부터 시월까지 남해안에서 주로 잡히는 갯장어는 힘이 좋고 생명력이 강하기로 유명한 어종입니다. 이빨이 날카롭고 성질도 사나워서 잘 물다 보니 갯장어라는 이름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장어류 중에서 최고급 어종에 속해 비싼 몸값을 자랑합니다.
이야, 이 친구네. 여름에는 우리가 또 장어 먹어줘야 제대로 보양이 되거든요. 이 친구 오늘 절 보양시켜줄 그 친구 맞죠?
네, 맞습니다. 성환 씨, 오늘 제가 맛있는 하모 요리 먹게 해드리겠습니다.
아, 갯장어 샤브샤브 기대된다. 기다려라.
뼈가 억센 갯장어는 손질 방법에 따라 그 맛이 달라지는데요. 샤브샤브 특유의 부드러운 식감을 얻기 위해선 수십 번의 칼집을 넣어야 합니다. 껍질 근처까지 닿되 껍질은 자르지 않고 가시만 잘라내는 미세한 손놀림이 관건이고요. 손의 체온으로 살이 물러지지 않도록 빠른 속도로 작업을 마쳐야 합니다. 오 밀리미터 간격으로 촘촘하게 칼집을 넣는 정확도와 스피드, 두 가지 기술을 모두 갖춘 요리사만이 갯장어를 제대로 손질할 수 있죠.
손이 안 보여. 우와. 하하. 야, 이거 엄청 맛있겠는데. 이 칼질이 잘 돼야 맛있는 거거든요, 이게. 이야. 아니, 대체 얼마나 하셨길래 이렇게 칼질이 빠른 거예요?
한 이십오 년 됐습니다.
이야.
눈 뜨고 밥, 밥 먹으면 하지 말합니다.
아, 자, 자, 항상 칼질 하시는구나.
<laughs> 예.
숙련된 장인의 손끝에서 완성된 갯장어의 아름다운 변신. 결을 따라 아름답게 피어난 뽀얀 자태가 그야말로 영롱하고 탐스러운데요. 맛있게 먹어봐야겠죠.
아, 아, 사장님. 아, 나 그냥 누구를 봐도 지금 기분이 좋아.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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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장님 보니까 더 기분이 좋네.
예.
와, 엄청나시더라고요.
예. 이거는 칼질을 못하면 드실 수가 없습니다.
네.
예.
칼질이 생명이네.
예. 칼질이 생명입니다, 이거는.
칼질 잘못하면 입에 걸리고 막.
예, 예. 뼈가 씹혀서, 예.
이 육수가 상당히 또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예, 예.
네.
네.
이 육수의 비법이 있나요? 네.
뼈하고, 저 머리하고, 이제 다른 부재료를 푹 한 시간 이상을 구워야 됩니다.
네.
장어 본연의 맛을 유지하기 때문에, 예, 예.
갯장어 살을 우리가 샤브샤브로 해를 먹는 거고, 이 육수 안에 갯장어의 뼈까지 모든 게 들어있기 때문에 장어의 모든 걸 한 상으로 받아볼 수 있다.
예, 드시고, 예, 예. 뼈, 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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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예, 그렇죠.
장어의 모든 걸 내 몸으로 받아들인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보양식이라 그러죠. 예, 네.
받아들입시다 이제 제발. <laughs>
자, 한번 이렇게 꽃이 핍니다. 잘 썰면. 예, 이런 식으로.
와,
예.
이렇게 갯장어 꽃이 동그랗게 피는 순간이 최적의 타이밍. 살짝 데친 채소를 곁들여 먹으면 입안 가득 다채로운 맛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아, 여름에 이걸 먹는 이유가 있어.
네. <laughs>
진짜 너무 고소하고 담백한데 그 안에서 약간 뭔가 원기 충전이 되는 게 쭉쭉 들어가는 게 있는데, 음, 아, 맛있네요.
네. 예, 새로운 맛이죠. 양파에 드시니까요.
또 양파에 먹으니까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해산물의 비린향을 싫어하신다면 양파에 드신다면 더 깔끔하게 먹을 수 있다.
예, 예. 네, 네, 네. 예. 네, 예.
네, 와. 근데 사실 비린향은 하나도 없어요.
비린내 전혀 없습니다.
손질이 너무 잘 돼가지고 어우, 너무 좋아.
예.
본격적으로 원기 충전해볼까요? 먹고 먹고 또 먹어도 변함없이 행복한 맛의 파노라마. 미소가 절로 나오는 호화로운 만찬입니다.
처음에 들어오실 때는 굉장히 피곤해 보이시더니 지금 막 <laughs> 생기가 더 오신 것 같아요. <laughs>
갬동 갬동. 아, 제가 오늘 저녁까지 일을 해가지고
예.
피곤했는데 장을 먹으니까 진짜 눈이 번쩍 뜨이네.
예. 네.
자, 단백질 충전했으니 이어지는 코스는 탄수화물 파류입니다. 녹두와 땅콩버터로 진하게 끓여낸 죽과 녹진한 육수에 제대로 끓여내는 꼬들꼬들한 면발의 라면까지 갯장어 먹방 이 차전 돌입해볼까요? 죽 한 그릇까지 야무지게 비워내는 양송화 리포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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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 여름이 두렵지 않겠어요, 이제.
건강한 여름은 여기 있습니다.
바닷장어 보양식 프로젝트 이 탄 꼼장어 납시오. 제철을 맞아 살이 토실토실하게 오른 꼼장어는 먹장어라고도 불리는데요. 사억만 년 전 화석이 발견될 정도로 지구상에서 오래 살아온 생명력 강한 녀석입니다. 꼼장어 요리의 최고봉인 수육으로 그 맛을 볼까요? 물에 된장 한 스푼 풀어놓고 압력솥에서 십오 분 동안 삶아내면 완성되는 수육.
된장 효과로 비린 냄새는 사라지고 야들야들한 식감과 담백한 맛만 남습니다. 장어와 찰떡궁합인 부추는 장어 삶은 물에 살짝 데쳐서 곁들여주고요. 통째로 삶아낸 꼼장어는 한입 크기로 잘라서 푸짐하게 올려줍니다. 어, 곁들인 반찬도 얼마나 푸짐한지 가짓수를 헤아리기조차 힘듭니다. 십칠 첩 반상이 차곡차곡 오르고 나면 활용점정 꼼장어 수육이 위풍당당한 자태를 드러내는데요. 식욕을 사정없이 자극하는 먹음직스런 비주얼입니다.
아니, 꼼장어 하게 되면 저 개인적으로 그냥 꼼장어 볶음, 구워 먹는 거.
예. 그런 건 이제 부산에서는 좀 유명하죠. 근데 여수에서는 볶음보다 수육을 더 사랑해요.
예. 저는 진짜 꼼장어 수육을 처음 봤어요.
그랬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여기 있어서 이렇게 좋은 고단백 저칼로리 음식을 안 드셨다니. 어머나.
단백질도 있고 저칼로리 다이어트에도 좋고, 그리고
저칼로리 다이어트 좋고 암 환자들이 또 많이 와서 잘 드셔요.
아, 그 정도로 보양에 도움이 된다.
왜냐하면 보양식이니까. 네, 그렇죠.
단백질과 오메가쓰리, 칼슘, 철분, 비타민까지 골고루 들어있는 꼼장어는 여름 보양식으로 손색이 없는데요. 수육의 맛은 과연 어떨까요?
음, 식감 너무 좋아. 식감 너무 좋아. 이게 곰장어를, 꼼장어를 제가 제가 볶아 먹거나 구워 먹게 되면 좀 뭐랄까 좀 질긴 느낌이 좀 없잖아요. 있거든요. 근데 수육으로 먹으니까 살이 쫄깃하면서 단백질이 몸에 흡수되는 게 느껴질 정도야. 와.
저희들은 이제 요 삶을 때 뭐 된장 좀 넣고 또 소주를 좀 넣고 하고 잡내를 싹 없애고 부드러운 맛을 잡아주기 위해서 그 소주를 좀 넣거든요.
어. 예.
첨가를 해가지고 하니까 훨씬 더 맛있어요.
아, 나름대로 꼼장어에 다른 비린 맛 좀 없애고, 어, 느끼게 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비법이 있네요.
그렇지. 부드러운 맛을 하고. 그럼요. 특히 소스가 더 관건이죠.
아, 이래가지고. 음, 음. 아, 너무 맛있네요, 진짜 이게.
그래요.
계속 들어와.
제가, 제가 바쁘니까 이제 천천히 많이 드세요.
아, 그 손이 많이 쓰네.
네.
야들야들한 식감에 감칠맛 폭발하는 꼼장어 수육. 먹고 먹고 또 또 또 먹어대는 화려한 먹방 스킬로 화답하는 양성화 리포터인데요. 최고의 보양식으로 든든히 배를 채웠으니 이번 무더위쯤은 씩씩하게 날려버릴 수 있겠죠? 역대급 더위가 찾아올 거라는 이천이십이 년의 여름. 바다의 영향을 고스란히 품은 힘찬 바닷장어 요리로 기력 충전하고 건강하게 버텨볼까요?